자기는 진짜 잘해주고 밥도 자기 팀장님들이 물어보고 다니면서 무슨.
그건 어때?
우리가 아는 화이트 와인 맛.
내 거 엄청 드라이해, 먹어봐.
그래? 다음 잔에 먹어볼게.
드라이 그 자체.
좋아, 싫어?
나는 약간 단맛이 있는 게 아직은 좋은 것 같아.
아, 진짜?
이게 막 부담스럽진 않아.
음,
우리가 벌써 11주년인 게 신기하다.
그니까.
11주년이라고 얘기하는 게 맞나?
그치, 11주년. 그럼 뭐라고 해?
사실 결혼 1주년 건데.
아, 그치.
간만에 양식 먹으니까 맛있다.
그니까.
근데 둘 다 드라이한 걸 쓰네.
약간 이런 음식이랑 해서 일부러 단맛 안 나는 거 쓰지 않을까?
내 생각도 그런 것 같아.
너무 다니까?
한국말이 너무 들리는가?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 와, 플레이팅이 진짜 기가 막히네.
오, 맛있어요.
와. 해외 작은 맥주네.
이것도 맛집에서 공수한 에그타르트입니다.
아우, 예, 아유,
드세요.
이거 어제 갑자기 아니.
그럼 빨리 먹어야겠다.
그 환율 때문에 그렇게.
더.
이 카네이션이 염색한 카네이션이 너무 예뻐.
아, 제가 원래 꽃을 좋아해.
추가하면 되지.
여기다 여기다 여기.
커피 보여주세요. 가까이.
시작. 1주년 축하합니다. 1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생일 축하 1주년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이것도 예쁘네. 큰 거 사길 잘했지? 아니니까.
맞아. 들고 다녀도 차에 넣으면 되잖아요.
그건 맞아.
우와. 헉, 뭐야? 안에 뭐가 들었어.
맛있다.
응.
음. 정말 엄청 향.
음. 약간,
음. 특이해.
음. 난 플레인이 좋아.
나도. 얘는 되게 독특해, 근데. 안에 치즈가 또 다른 뭔가 들었네.
음.
진짜 잘생겨졌어.
음. 아, 이게 마시멜로구나.
맞습니다.
마시멜로도 같이 먹어야 되나? 마시멜로 대박인데?
곰돌아 미안해. 음, 달다.
이건 초콜릿인가?
그런 거 같은데?
먹어도 되는 거야? 되게 먹으면 안 될 것처럼 생겼어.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지 않아? 초콜릿이야? 초콜릿이야.
태어나서 처음 먹어봤는데 제가 매운 거 되게 좋아하고 빨간 거 되게
진짜 거의 매일 사랑한다고 그 친구는 저한테 얘기를 해줬고.
저는 사실 사귈 때.
음, 맛있다. 안 비려.
맛있어?
까에.
효과에 언제 1년 됐냐?
그러니까 시간 너무 빨라. 음, 맛있다.
뿌릴까?
보리쌈장 같은 건가? 찍어 먹는 거. 뭐야?
마늘 좀.
마늘종?
어, 운이야.
고마워. 밥에 오니?
사장 감성 무슨 일이야?
근데 8090 왜 나온다고 애들 있어? 설명해줬어.
싸우지 말고
왜 갑자기 싸우지 말고야.
내년도 잘 보내보자. 어, 내가 좋아하는 노래 나온다.
응? 옛날 노래 좋아하니까.
이거 좀 뜯어줄래?
진짜 맛있다. 우와, 이번엔 뭐예요?
똑같아, 운이야.
거기에 배추를 넣었어요.
맛있어. 그렇게 먹었더니 더 맛있네.
여보표 햄버거. <laughs> 미국 가면 지겨울도록 먹을 햄버거.
이게
안 보인다. 여기까지 와야 보여. <laughs> 1등이야?
음, 난 두툼한 게 너무 맛있다.
여보가 1등이라고 한 거 먹어볼게요.
아직 안 먹은 게 많아.
<laughs> 현재까지 1등.
식감 미쳤지.
여보랑 나랑 입맛이 비슷하잖아.
비슷하지.
그러네. 근데 입맛이 비슷하다는 건 진짜 행복인 것 같아. 진짜.
입맛이 비슷한 거 너무 행복한 일이지. 우리 몰래에서 사적 공간에서 먹었던 김 같아.
응.
자기 전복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여기다 넣어서 먹어볼까?
오, 좋지.
어떤 조합으로 먹어도 맛있어.
업무 스트레스가 잊혀지네.
아, 너무 행복한 얘기다. 이제 다 풀어. 1등 바뀌었어?
와, 회 진짜 잘한다.
진짜.
얘는 어땠어?
맛있어.
말해 뭐해?
근데 그 두꺼운 게 너무 맛있어.
너무 무거워서 떨어졌지 뭐야. 너무 두꺼워서.
입은 왜 벌려? 귀여워.
너무 맛있어.
시, 시, 시작.
시작.
1주년
1주년 축하합니다. 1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둘이 1주년 축하합니다.
오, 얘들아 고마워.
찐 1주년. 하나, 둘, 셋.
이걸이 내려올.
첫 잔은 원샷.
음, 이거 너무 맛있어, 진짜 조합이.
맛있어.
할 말 없는 것 같지. 둘 다 할 말 없다고 다 같잖아. 지금 하고 싶은 말은 없어. 만나기 직전이었는데 딱 거기서 내가 한 번 실수해가지고 이번에
술 먹고 먹는 단 건 너무 맛있어.
맛있지.
이 케이크도 더 맛있게 느껴져. 진짜 짱 맛있는 초코범벅. 쟝블랑제리를 아세요? <laughs> 진짜 이게 엄청 묵직한 초코예요. 미쳤죠? 반?
그래, 그 정도.
어차피 내가 먹는 거잖아. 내가 나에게 물어보는 거지.
오. 컨텐츠. <laughs> 진짜 대박입니다. 당 떨어질 때 먹으면은 최고인. 아씨, 진짜 맛있겠다.
이렇게까지 좋아할 일이야?
전 초코가 너무 좋아요.
그 어떤 걸 먹어도 저런 텐션은 안 나와.
야, 오늘 먹은 것도 저런 텐션이었거든.
맛있어? 많이 먹어.
여보 안 먹어?
응?
안 먹어?
먹어 먹어.
얼굴 나오잖아.
나왔어?
몰라? 얼굴 공개해.
싫어. 맛있다.
초코 소주.
미쳤어?
응. 너무 맛있어.
미쳤어?
<laughs> 이거 뭐야?
왜? 재밌잖아.
좀 맛있어.
왜 웃어?
과자 먹고 있어서.
누구나?
<laughs> 응.
동상이몽이지 뭐.
응.
근데 엄청 닮지 않았어요?
음. 맛있다.
응.
나 이거 먹었었어?
몰라.
그러니까.
서로 닮아서 다른 사람들이 남매라고 생각을
왜 그런 말 있잖아요. 여자는 여자가 봐야 정확하고.
짜놓는 걸 이렇게 많이 찍어 이거?
그럼.
<laughs> 근데 하나도 안 보여. 초코산에서
<laughs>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는 높이. 이게 진짜 묵직해가지고 행복해.
이름으로 부르래. 성을 빼야 된대.
오. 근데 저거 본능적으로 너무 티날 것 같은데.
내 말이.
이름을 다정하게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언니야 씨.
아! 싫어.
아니 그 우리가 말했잖아. 다산에 그거. 아, 맛있겠다.
그것만 찍어놨나?
응? 맛있다.
만두 거 맛있다.
응.
엄마 깎아준다니까 혹해가지고.
오늘 일을 안 바꿔요?
어제 너무 바빠서 원래 어제 재택을 하려고 했는데 못했어요. 너무 바빠가지고.
아, 결혼 기념일도 하려고?
에, 근데 안 돼가지고 못하고 오늘.
네, 감사합니다.
이걸 많이 넣어 맛있어.
어, 오이 안 좋아하는 사람도 불편해.
저희 그때 오이 다 좋아했잖아요. 그 아주버님 집들이 갔을 때 오이 안 좋아하는 사람 없어서 신기했잖아요,
아, 아, 난리 났지.
내가?
다.
놀고 있었는데.
맞아요. 놀고 있어. 조금만 이따 드세요.
아.
어, 그게 문제야. 하고 나왔지.
만두 진짜 맛있다.
네?
진짜 완전 바삭해.
생긴 것만 봐도 진짜 바삭하게 생겼어.
근데 여기 원래 만두가 맛있어.
맛있어.
본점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
본점이 어디 있어요?
차이나타운.
아, 진짜요?
이게 판교에도 있는데 판교 줄을 진짜 길대요. 판교 현백에 여기 들어왔는데 진짜 줄을.
이 집, 야, 뭔데 이렇게 줄 서? 하고 가봤더니
아, 근데 진짜
신승반점.
신승반점이.
뭐야? 느낌에서 먹자.
네.
유튜버의 삶은 피곤합니다.
네, 피곤합니다. 우와, 안에 팥 대박이야.
맛있다 이거.
음, 음, 음.
맛있지?
근데 통팥이 왜 안 간 팥이라고 하지 않았어? 근데 다 갈려있는 팥 같은데? 엄청 부드러운데?
그런가?
응. 팥빙수 팥이라고 했잖아. 근데 이것도 입자가 고와.
음. 음.